미나 언니! 나한테까지 와봐. 나한테까지 와봐. 터치. 오.
네.
미나 뭐해?
나 아무것도 안 해.
왜 아무것도 안 해?
배고파. 죽지 마세요.
<laughs> 써!
왜 이러세요?
미나, 며느리.
며느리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짜남이. 맛있는 초콜릿.
초콜릿 먹으면 죽일 것 같아.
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오늘은 쇼케이스 보러 가는데 작년 여름에 저도 쇼케이스 했는데 뭔가 그때 기억나요.
네. 네.
그래서 네?
조금만 더 크게 말씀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
네.
아, 네.
볼륨 올리고 갈게요. 해보세요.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네, 됐어요.
테스트겠지.
아, 됐어요. 미나 씨 말씀해주세요.
네,
네.
작년 여름에 저도 쇼케이스 했는데 그때 좀 기억나요.
네.
이번에 2년 만에 하는 건데 쇼케이스를 이번에는 저희가 보러 가는데 뭔가 많이 떨려요, 제가.
네. 네. 네, 떨려 보여요.
네.
지금 살 떨리는 거 보이시죠, 여러분?
네.
미나 쓰러지는 거 아니야?
저기 볼이 지금 살 떨리고 있습니다. 지금 손 떠는 거 보이시죠?
네, 우리가 무대 하는 것 같네요.
예, 네, 이렇게 잡으세요.
네, 많이 떨려요.
안 나와, 안 나와요.
근데
네.
네, 많이 기대되고 네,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.
네.
응원 많이 할게요.
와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미나 언니 배고파요?
맞는 말. 맞는 말이라 할 말이 없지.
네, 배고파요. 너무.
뭐 먹고 싶어요?
계란말이 여기 맛있었어요. 괜찮대요. 괜찮대요. 여기 문에 트와이스 로고 있어요.
미나지!
부자예요.
오, 화려한데? 장난 아니다.
여기는 다크한데 여기는 화려해요.
그렇게.
불안한 것 같기도 한데 열심히 할게요. 마지막이니까 오늘. 언니 오빠들 위해. <laughs> 저희 위해.
그럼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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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씨가 좋네요.
오늘 잠도 많이 잤어요?
네, 잔 것 같아요. 근데 어제 촬영 끝날 때 너무 뭔가 앉아서 너무 신나서 그래서 잠이 안 왔는데 근데 잤어요. 오늘 위해.
이거 어때요? 와. 스티커요. 진짜 하는 것 같아요. 정연 언니랑 같이 둘이서 찍었던 거는 진짜 재밌었어요. 뭔가 장난치고 정연 언니였으니까 할 수 있었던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. 재밌었어요. 저요?
네.
제 거 못생겼어요.
못생겼어요?
네. 여기요. 위치가 좀 운치 같잖아요.
잘했는데요?
위에 갔다가 밑에 갔다가 떨어졌다. 어려워요. 위치가 어려워요. 얘가. 좀 위로 갔어. 그러네. 아, 못생겼어. 누가 내 앞머리 지켜줘요. 누가 내 앞머리 지켜줘요. <laughs> 진짜 이쁘다. 근데 8개밖에 없는 것 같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맞아요. 저희도 오늘부터 패딩을 입고 다녀요.
네. 너무 감사합니다.
밤에는 더 추워요. 밤에 잘 때는 보일러 틀고. 근데 보일러 틀고 자면 아침에 너무 뜨겁지 않니? 얼굴.
근데 방 나오면 너무 추워.
맞아.
갑자기 추워.
근데 뭔가 산소 있는 느낌이야, 방 나오면. <laughs> 다시 방 들어가면 너무 답답해. 이거 무슨 카메라야?
메이킹 필름.
메이킹.
오늘 뭐 촬영이에요?
오늘은 시즌 그리팅이야. 이거 달려? 나 나오는 맞아. 아, 그럼 뭐 맨날 저희 보겠네요, 저희 사진.
몇 월 달이었으면 좋겠어요, 미나 씨는?
3월?
왜?
생일이니까.
머리 염색한 거예요? 아니면
맞아요. 염색한 거예요. 어떻게 아셨어요? <laughs> 와인색으로. 보라색? 다시 어둡게 했어요. 어땠어요? 제 의상? 너무 섹시한가요? 이제 채연 찍고 세 명이서 피니시해요. 미나챙인가? 처음에? 아, 뭐 그럴 거예요. 맞네. 미나챙. 나미챙.
전역하면 어떤 계절이 제일 좋아요?
언제지? 네. 여름이면은 많이 보지 않을까요? 뭐 여행 계획하거나 방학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여행 계획하거나 그럴 때 다 같이 보지 않을까요? <laughs> 소감이요? 제일 뭔가 예쁘게 찍어주신 것 같아서 기대돼요.
수고하셨습니다. 기대돼요. 짱! 기대해주세요, 원스 여러분.
기다리는 원스에게 한마디만.
<laughs> 어제 첫방이었는데 어제는 산악이 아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멀리서 뵀는데 오늘은 가까이에서 뵐 수 있으니까 많이 기대되고요. 응원법도 쇼케이스 때 많이 해주셨더라고요. 해주셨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기대돼요. 빵! <laughs>
그게 뭐죠?
내일 알게 될 거예요.
유령신부 아니잖아. 그냥 잭.
토요일에 알게 될 거예요. 지금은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내일 알게 되실 거예요. 지효랑 모모 언니랑 채영이랑 저랑 네 명이 같이 들어가가지고 <laughs> 세일러문을 했는데 저는 비너스를 맡았어요. 그래가지고 미나스? 미나스?
저는 토마스라서 마스예요.
<laughs> 미나스 마스.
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나 저기 올려.
살며시
너에게로 다가가 모든 걸 말해줄겠는데
끝없이 별들 중에서
수없이 많은 사람들 수없이 많은 별들 중에서
당신을 만날 수 있는 건
결코 우연이라 할 수 없어. 기적의 세라문. 나는 미나다.
어떻게? 펭귄을 만났습니다. <laughs> 오늘따라 더 펭귄 같습니다. 넥타이를 해서 그런가? 귀엽습니다. 두둥 다영캠. 미나짱. 미나짱. 머리 컨셉 좀 얘기해줘요.
계단이에요.
계단?
계단.
계단?
내려갔다가 올라가 주세요.
이제 안 참아도 돼.
에?
오, 이쁘다. 헉! 이뻐. 미나리 심쿵.
이뻐.
나 심쿵했어.
미나리 이뻐. 미나리 이뻐요.
너 갈아입었구나. 너 왜 그러고 있지 했네.
그러니까 다들
내가 마지막이겠네 그럼.
예, 맞아요.
아, 너 왜 남은 거지 했었는데. <laughs> 너 교복이구나.
어.
다 끝났어요. 끝났어요. 이제 갈아입고 재영이랑 둘이서 가요.
왼쪽.
<laughs> 배고파.
오늘 의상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?
아, 맨 처음에 드레스죠. 프롬. 전에 어떤 영화를 보고 프롬 한 씬 나오는데 너무 부러워가지고 아, 유학할까? <laughs> 이런 생각까지 했었어요. 근데 오늘 이렇게 이쁜 드레스 입혀주셔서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.
멤버들이랑 드레스 파티 한번 해요.
다 불편하다 할 것 같아요. 뭐 먹다가 뭐 흘렸어. <laughs> 멤버들이랑은 파자마 파티를. 재밌었어요.
네. 미나도 같이.
이건 뭐죠, 미나 씨?
저요? 이거는 부드러운 초코바.
부드러운 초코바이 어디 있어요?
부드러운 초코바. 이쪽.
오,
여기는 좀 바삭바삭하는 초코바.
오.
쿠키 들어가 있는 거.
네. 여기는 이쪽은 4개 있어요. 쿠키 들어가 있는 거는 4개 있어요.
오.
개인적으로 저 이거 좋아해요.
개인적으로요?
아, 못하겠어. 이거 어디다 둘까?
여기다 둘까? 거기 케첩 자리인데. 케첩님 자리인데. 그거
그녀가 들고 온?
펭귄. 아, 귀여워.
미나가 준비해온 거
이거는 이거 여기.
이거 뭐 넣자.
<laughs> 수영하고 싶어요. 수영장 있으면 좋은데 맨날 수영장 가고 싶다 하는 것 같아요. 여름에도 겨울에도 계속 수영장 가고 싶다 하는 것 같아요.
수영은 잘해요?
아, 할 줄 알아요. 자영이랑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. 이거 봐요. 이거 봐요.
답답해서 미치겠다. 늘 보내 시그널.
그렇지. 됐어요. 성공.
성공.
응. 예쁘게.
딱 저희 둘이 팀 같아요. 그룹, 유닛.
아는 거. 따로 말.
저기입니다.
야, 이거 봐요. 진짜 작은 것. 귀여워.
이거 봐요. 이거 봐요.
야, 이거 봐요. 야, 이거 봐요. 진짜 작은 것. 귀여워. 왜 이렇게 작은 것도
다 썼을 것 같아.
눈부셔. 눈부셔. 생선 없나 해서요. 없는 것 같아요. 베른보다 더 색깔이 많은 것 같아요, 여기는. 건물도 그렇고 핑크색, 뭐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. 제가 코가 막혀서 잘 안 느끼는데 쉰 거만 느껴요. 그치? 그 정도로 센 것 같아, 많이.
진짜 세. 와.
얘기로 하면 돼?
<laughs> 얘기로.
우리가 오늘 <laughs> 마트도 갔는데 역시 이렇게 해외 왔을 때는 마트에 가야죠. 마트는 필수. 재밌죠? <laughs> 그 나라에밖에 없는 게 있으니까. 그래서 저는 항상 해외 갔을 때는 무조건 마트를 가요. 잘 자요.
나중에 이게 읽게 되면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. 기대돼요.
네, 오늘은 여기까지.
바이요.
바이바이. 저 이거 사고 싶어요. <laughs> 저 이거 사고 싶어요. 엄마 부모님한테 뭘 살까 좀 생각하면서 내일도 있으니까. 아까 봤는데 밑에 그 바닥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여기까지 왔으니까 해야죠. <laughs> 흔들릴 때 조금 카메라 보는 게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
나 중심이 없는데?
잠시만요! 잠시만요!
오케이.
잠시만요! 뭐 하는 짓이야?
비 와요. 비 와요.
비 와요. 안 돼요.
여러분 비가 옵니다. 마지막 날에.
아, 다 코인 던지네 여기에. 나 비 온다.
진짜 비 와.
비 맞았어.
비 와. 비 와요.
어지러워.
너무 어지러워.
어지러워. 너무 어지러워. 아니 앞에서 나연 언니가 이렇게 마주보고 이렇게 오는 줄 알았는데 옆에서 이렇게 오고 있었어요. 저 소띠예요, 소띠.
미나 언니 케첩.
스위스는 그래도 뭐 알프스잖아요. 역시. 그래서 산도 가고 좋았고, 그래서 제가 해외 가서 무조건 하는 게 마트 가는 거예요. <laughs> 이게 제가 먹을 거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나라의 생활이 보인다고 그래야 되나? 여기 사시는 분들이 먹는 거나 뭐 문화가 보인다고 그래야 되나? 뭔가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, 저는. 그건가? 이건가? 아, 진짜 높다. 헉! 노래 부르고 있어요.
오, 팔 귀여워요. 봐봐. 머리를 써야 돼요. 저는 미션만 주머니에 빼놨어요.
거야 날 사랑하게 될까. 간절히 바란 것도 다가가
이렇게 보면 놀래.
주저하지 마. Baby be my, be my, be my love.